바람에 땅에가 감사드리는 이스라엘 낙엽 이 모든 세계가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조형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서울뮤지컬페스티벌 옥션 콘서트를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이번에 기증할 애장품은요. 짜잔! 네, 제가 지금 공연하고 있는 뮤지컬 반고흐. 저희 연습 기간 동안 반고흐의 어떤 그림 그리는 기법 아니면 구도 이런 거를 많이 좀 연습을 하면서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배우 3명이 동시에 그렸던 마지막 장면에 나오는 아몬드 나무를 제가 그렸는데요. 굉장히 의미 있고 그리고 색채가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너무 그림을 보고 있으면 행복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걸 제가 기증하겠습니다. 많은 좋은 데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옥션을 통해 기부된 수익금은요, 한국 창작 뮤지컬 발전을 위해서 쓰여집니다. 대한민국 뮤지컬의 힘은 관객 여러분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